모르겠어. 그냥 이제 뭐 뭐가 있겠지. 뭐 정치적인 뭐가 있겠지. 근데 이제 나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떤 느끼는 바를 얘기해야지. 음. 아무튼 들어갑시다. 예?
갑시다.
예, 선생님.
선생님.
예, 제 박사님.
<laughs> 네. <laughs> 음.
호칭이 뭐 자꾸 지멋대로 나와.
음.
주말인데 예, 이렇게 또 녹화에 참여해 주셔서, 뭐 참여를 해주셨다기보다 우리의 녹화죠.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네.
네,
시간이 되네요, 오늘.
그러게요. 저도 되네요.
네. 네.
주말인데. 아, 주말이니까 이렇게 재밌는 또 토크를 또 나눠야죠.
<laughs> 네.
이렇게 시간이 날 때.
네.
예.
네.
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무슨 건이죠?
어, 오늘은 그 요즘에 이제 스물스물 얘기가 나오는가 봐요. 그 뉴스에서도 나오고, 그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사면?
네. 네. 사면?
이거, 예, 사면에 대한 얘기들이 요즘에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저희들의 짧은 소견을 나눠볼까 합니다.
음, 네.
네.
뭐 제가 기본적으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질문을 좀 할게요. 우리 저기 대선이 얼마나 남았죠?
한 일 년 남았나요?
일 년 남았나요? 네, 그 정도 남았답니다.
네, 네, 그 정도 남았을 거예요. 네.
그리고 이제 사면 얘기가 나왔답니다. 네.
네.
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명 박근혜는 이제 국정농단으로 이제 가 있고, 이명박은 다스.
음, 네. 그쵸, 뭐 다스가 문제가 됐죠.
네.
네.
네. 뭐 뭡니까? 다스로 이제 뭐 해먹은 거예요? 나라 돈을?
어, 나라 돈을 해먹은 건 아니고 다스라는 그 기업을 통해서 어, 개인적인 사유재산을, 예, 착복했다라는 게 뭐, 네, 그런 겁니다.
네. 횡, 어, 횡령 배임. 음, 그런 거죠.
뭐 이렇게 횡령도 있고 뇌물도 있고 뭐 그러지 않았나.
네.
뭐 그러면서 예전에 뭐 그 다스 쪽에 뭐 일거리를 좀 몰아주고 뭐 아무튼 뭐 이런저런, 예, 사건들이 있어서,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현재 이렇게 편하신 곳에 모시게 된 배경이 됐겠죠.
네. 네. 음.
네.
네. 그렇습니다. 뭐 배경 설명 뭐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.
네.
그래서 뭐 사면 얘기가 나오나 봐요.
네. 어, 그렇죠. 나오고 있죠.
네.
이게 그 나오게 된 게 얼마 전에 이제 뭐 그 청와대에서 뭐 오찬이 있었나 봐요.
네.
그 뭐야 오세훈 이제 서울시장과 그리고 박형준 부산시장 어떤 뭐 그 당선을 축하하는 의미로 청와대에서 초청이 있었나 본데 어 그 자리에서 이 두 분이 이 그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에 대한 부분들을 뭐 요청을 했다.
네. 네. 음.
뭐 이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 뭐 지난번에 저희 제가 한번 그 이제 시장 선거가 끝났을 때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었는데 어 생각보다 <laughs> 빨리 좀 입 밖으로 꺼냈어요, 그 얘기를.
네. 네. 음.
이제 예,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를 이제 뭐 엠비 측에서는 하고 있기는 했 텐데 어 시기적으로 어 이거 되자마자 이 얘기를 꺼내? <laughs> 좀, 좀 이른 시점, 뭐 좀 감이 없지는 않은데 아무튼 뭐 예, 어 예상했던 뭐 시나리오를 이제 펼쳐나가는 예, 그 첫 단추를 끼기 시작한 것처럼 보입니다.
음. 어, 충직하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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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 엠비 키즈잖아요.
어, 오세훈 서울시장도 그렇고 박형준 부산시장 또한 예, 예전에도 예, 그 밑에서 일을 좀 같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예, 그래서 네네.
엠비 키즈. 네. 엠비의 아이들.
음.
그렇습니다. 그래요.
그래, 네.
뭐.
<laughs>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 그럼 얘기를 할게.
<laughs> 아니 저는 그냥 예, 예.
저 개인적으로 저 어떻게 생각을 해요?
저요?
음, 음.
저는 시기상조. 예, 예.
시기상조.
이 뭐지?
시기상조다.
있어요. 그래요. 그 바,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
음.
국민들 중에. 예, 저는 뭐 좌와 우를 지금 나누진 않으니까 제 기조 자체가 바라는 사람도 있겠죠.
음. 네. 네.
하지만 그냥 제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뭐 하더라도 지금은 아니지 않나?
네.
예. 물론 그 아까 그래서 이제 뭐 레임덕이라고 할 수 있는 시기가 들어왔잖아요.
음, 근데 네.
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이나 그 규모 자체가 좀 국민의 공감대를 형성을 못할 정도의 규모 아니었나, 이 들어간 게, 예, 전 대통령들하고 비교했을 때도 뭐, 예, 남무, 남부럽지 않은 죄질을 갖고 있는 분들인데 아직은 좀 그렇다.
음. 음. 음.
예.
이르다.
예, 이르다. 그리고 솔직히 더, 더 솔직하게 말할까요? 싫어.
<laughs> 그래, 그게 그냥 그게 그게 궁금했어요.
풀어주지 마. 왜 그래? 왜?
어떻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.
어, 아니, 풀어주지 마.
예.
<laughs> 짜증나요.
음. 예.
예, 그렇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뭐 설문조사 뭐 이런 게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느냐 이런 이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어, 뭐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는 아직은 좀 이른 거 아니냐.
네. 네.
어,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고려를 또 해볼 수도 있지 않, 않느냐.
음, 음,
어, 이런 의견이 나왔어요. 근데 생각보다는 사면을 고려하자라는 의견들이 어, 제법 돼요.
음.
예, 생각보다는.
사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잖아요.
그래서 예, 사십 퍼센트 정도라면은 그래도 적지 않은 수가 또 이제 이거, 이런 공감을 한다는 건데.
아, 저는 이 그 통계 자료 믿지 못합니다.
아, 도대체 몇 명한테 물어본 건데 사십오 퍼센트가 고려하라고?
<laughs> 예.
그런 정도의 정말 개 돼지입니까? 아니, 국정농단 지금 뭐 몇 년 지났어요.
<laughs>
뭐, 뭐 이십 년 지났어, 삼십 년 지났어.
음.
뭐 새까맣게 까먹은 거야?
음. 음.
아니, 한 나라를 어? 그 선글라스 머리에 낀 아줌마가 후루루 짭짭 해드셨는데, 예?
음.
그리고 뭐 사람들 다 가지고 놀고 일개 일반인이 그것도 평생에 걸쳐가지고 아하, 사면을 고려하라고?
음. 음. 음.
이거 정말 개 돼지 될 겁니까? 저는 오히려 묻고 싶네요. 그 사십오 퍼센트한테.
음. 이게 사십 퍼센트가 이제 나는 그 생각이 좀 들어. 여기에서 이제 이명박만 놓고 본다 그러면 몇 프로 나올까?
아, 뭐 그래, 그렇죠. 예.
<laughs> 여기에 지금 이게 이 여론조사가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돼?
다르게 가야지.
약간 그 여론을 이렇게 희석시키는 기능을 하는 게 여기에 이명박을 슬쩍 껴 넣었단 말이야.
아, 아,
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만 논다 그러면 나는 사십 퍼센트 이상도 나올 거라고 봐.
그러네. 음, 음,
어, 근데 여기에 이제 이명박을 쓱 넣었어. 근데 이제 이명, 이명박 박근혜 이래버리니까 이제 박근혜 지지하는 사람들이 어쨌거나 사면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거 아니야.
<laughs>
그러면 이제 이명박 그 씨가 지금 여기에 이제 슬쩍 이렇게 <laughs> 물타기가 된 그림이라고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?
네,
뭐 이런, 예, 생각을 하고.
음,
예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은 지금 이분들이 징역이 그 확정된 게 이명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십칠 년에 뭐 벌금은 뭐 한 백, 백 몇십억? 뭐 이 정도 되고, 뭐, 예, 뭐 추징금 또 한 뭐 오륙십억 정도 추징금 하고, 그래서 징역 십칠 년인데 이제 지금 이 양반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요.
네,
얼마 안 됐고 또 몸 안 좋다 그래가지고 잠깐 나왔었어.
음,
그래가지고 교도소가 아니라 이제 집에서 칩거를 했단 말이지.
네.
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또 전 대통령에 대한 뭐 예우를 해준 상태였고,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만 해도 어, 징역이 이제 뭐 한 이십이 년? 어, 그리고 벌금도 한 백팔십억 정도에 추징금도 한 삼사십억 정도. 이게 그 <laughs> 형량으로 보면은 엄청난 거야, 이게 지금 솔직히.
그렇죠. 예,
예. 이게 법원에서, 대법원에서 이런 정도의 형량을 줬다는 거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, 이 사람들이 허-, 행한 그 범법 행위들 자체가 굉장히 엄중하다는 거거든. 근데 이 법원에서 정한 이 형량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떤 일부 지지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만 좀 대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감성적으로만.
음,
그래서 어, 뭐 이게 아직은 좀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그 생각은 해요. 그래서 과연 이 사람들이 이제 뉘우치고 있는가, 이것도 좀 중요하다고 봐. 어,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이명박은 이걸 받아들이지 않고 뭐 있다고는 하는데, 예.
뉘우친다고요?
아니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
평생을 가도 뉘우치지 못할 겁니다. 말이 돼요, 그게?
<laughs> 그러니까
뭘 뉘우쳐. 그런 아름다운 거 없어요. 예.
그러니까 인제 사면을 하려면 사면을 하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인제 그 이 사람들의 어떤 이런 부분들이 공감이 돼야 되잖아. 근데 그만큼 큰 죄를 졌기 때문에 저 정도의 그 큰 형량을 받았는데 이거를 이제 와서 인제 또 그러니까 자칫 그 자기네들이 지금 서울시장, 부산시장을 당선이 되면서 여론이 야당 쪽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'아 이 흐름을 한번 이용해 보고자.'라고 한 시도인 것 같기는 한데 음 근데 아 이건 좀 너무 좀 오만한 생각이지 않나?
예. 예. 음. 아, 당연하죠. 예. 예.
아 이건 좀 예.
예, 지금 이게 과연 먹힐까? 아니, 문 대통령도 지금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을 거예요, 아마.
음. 음. 음음.
예, 이 정권이 뭔, 어떻게 일어났는데, 이 정권을 어떻게 잡았는데, 근데 그걸 풀어줘?
음.
그건 아니지.
그래서 연초에 그 이낙연 전 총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뭐 "사면에 대한 거를 대통령한테 건의를 해 보겠다." 그래 가지고 욕을 씨 뭐 직살나게 먹었지.
그러게, 어, 그때도 좀 많이 놀랬어요.
어.
많이 놀랬어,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현 정부나 지금 그 여권의 인지도나 지지도가 굉장히 빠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든 그 인기몰이를 다시 한번 해 보고 싶은 마음이 좀 약간 무리수를 둔 거지.
음, 그치.
어 그러니까 보수 어 어 보수 진영의 인제 뭐 그런 거를 한번 안아 보겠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가 결국에는 그 역풍을 맞았어요.
많이, 많이 유명해지셨죠. 예, 그쵸. 예.
그래서 <laughs> 어 근데 뭐 <laughs> 그냥 다들 그냥 뭐 '언발의 오줌 누기 하겠다.'는 식으로 이렇게 그냥 하는데 국민들이 옛날같이 이렇게 그런 거에 그 그 어떤 선전 행동이나 이런 거에 인제 막 흔들리지 않는단 말이야, 지금 국민들의 그 의식 수준 자체가.
명분은 다 통합 아니야, 통합. 음. <laughs> 참. 음,
근데 너무 쉽게 본 거지.
음.
너무 쉽게 본 거고 지금 그 오세훈 시장이나 박형준 시장도 이 얘기를 꺼내는 부분들도 너무 기만한 어 그런 발언이 아닌가. 그래서 아 뭐 물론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뭐 그리고 인제 딱 그런 건 있어.
그럼요.
그러니까 지금 이명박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이게 나이스하고 지금 좋은 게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됐을 때는 막 엄청났어요. 그러니까 그 지지자들이 추종하는 사람들이 막 어 "우리 대통령 어 다시 어 빼내라. 왜 가뒀냐." 막 이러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인제 그렇게 지지를 하면서 열렬히 어 어 그렇게 했단 말이야.
음. 태극기 휘날리며.
근데 이명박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가 없었어.
음.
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냥 끈 떨어지고 나니까 아무도 없었어. 아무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발 담그려고 하지도 않고 이렇게 추종 어 그치, 그치.
어, 들어가나 보다.
그러니까 뭐 국민들도 전혀 동요하지 않았잖아.
어, 때가 됐나 보다.
<laughs> 어 그냥 그냥 뭐 "집어넣어!" 그냥 다들 이런 식이었단 말이야. 그래서
어, 별 진짜 어, 관심이 별로 <laughs> 없었어.
음. 그렇죠. 그랬단 말이야.
가나 보다.
어 그래서 이명박은 그냥 이 분위기대로 간다 그러면 그냥 저렇게 나이 거의 백 살 다 될 때까지 징역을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거란 말이야.
어, 사람들이 까먹어.
그래서 어 그러니까 어 이 뒷백이 너무 없어, 자기를 밀어주는 사람이.
이제 <laughs> 들어가 있는지도.
근데 인제 이 어 그러니까 인제 이 사람들이 인제 대선 이 뭐야 그 시장 당선이 되면서 '아 이제 옳다구나.'
아, 우리 또 뭐 엠비 키즈들 있잖아요. 예, 그렇죠. 음,
한 거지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.
그렇죠. 뭐 아니 뭐 이해가 됩니다. 사람이고 그 사람들도 다 뭐 엠비 키즈들이면은 뭐 이 정도 액션은 취해줘야죠.
예. 네. 예.
이해가 돼요. 이해가 되는데 그렇다고 사면을 진짜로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.
예. 음. 음 그래서 어 뭐 저는 어쨌거나 이 정도의 형량을 받았으면 어느 정도 그래도 벌은 좀 더 받아야 되지 않나?
어, 말은 꺼내야지 그래도.
예 그런 생각을 저도 뭐 해요.
예, 사람들은
뭐 이건 진짜 뭐 좌파냐 우파냐를 떠나서 그냥 한 나라의 뭐 가장 정점에 있는 사람이 그 권력을 이용해서 어 자신의 그 사유 재산을 늘리고 아니면 자기의 주변인들을 그렇게 어 했다는 거는 이 나라가 깨끗하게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은 엄중하게 돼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그래서 예.
그럼요. 네, 그럼, 네, 그럼요. 예, 좌우가 아닙니다 이런 건.
이거를 그런 식으로 접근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.
그래서 어 뭐 어느 정도 형 집행은 계속 좀 이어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인제 민주당 쪽에서도 어 이거 잘못하면 그러니까 그럴 수 있거든.
음,
인제 다음 대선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이게 인제 대통령이 사면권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대통령이 이제 사면을 해. 음 나중에 대선을 위해서 그 어떤 국민 통합을 이루겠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거를 인제 진행을 할 수도 있어.
네,
그래 가지고 뭐 보수의 표들을 어느 정도만 좀 끌어오겠다는 그런 얄팍한 수로 사면을 진행을 하면 어 지금 그나마 남아있는 이 이 미지근한 잔 잔불들 잔정들이 그게 거기에 진짜 그러니까 이제 찬물 확 끼얹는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.
음, <laughs> 어,
그래서 어 민주당이 이런 부분들을 섣불리 판단해서 그 무슨 뭐 이렇게 포용하겠다는 그런 악수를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음,
그런 거 아니더라도 그 그 국민들을 통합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그래서
그래, 이미 저기 서울이랑 부산 다 저기 시장 나가리 되고 이제 헛발질 더 하면 이제 나락으로 가는 거야.
예.
이미 지금 뭐 예, 지금도 어, 이미 기울었는데.
그렇죠. 이미 예.
<laughs>
음 그쵸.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 이렇게 지금 얘기해 버리는 바람에 시장들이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바람에 다시 또 반감을 사는 또 분위기를 만들어 냈거든. 그래서 좀 다들 좀 조심조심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기는 해요.
음,
그래서 그냥 너무 민감한 사안이다.
네, 네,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논할 때도 아니고 어 이거 뭐 돈 다 추징하고 벌금 때려 받을 거 다 받고 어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어 죄를 달게 받고 난 후에 어 그러고 난 다음에 뭐 다시 한번 논해도 될 문제지 않나.
음, 음,
그래서 예.
네. 왜 통장에 이십구만 원 있는 저기 분은 어떻게 됐, 거예요? 자꾸 그런
그 참 근데 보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대통령들의 마지막이 다 안 좋잖아.
예.
그 어 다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.
다 안 좋나요? 그래도 김, 김대중 그전 대통령은 그래도 예, 그래도 예.
뭐 뭐 그래도 그렇죠. 뭐 그 그때도 무슨 뭐 뭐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그래도 예 뭐 그렇
뭐 제 기억에 그냥 김영삼 대통령 정도도 그래도 뭐 뭐 이제 예, 아 김현철 예, 김현철 근데 이제 그래도 역대 대통령들이 하도 뭐 다사다난하니까 예, 꼽으라면 그래도 김대중이랑 김영삼 전 대통령들이 그래도 어, 참
김영삼 대통령도 뭐 큰아들 뭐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? 예. 예예. 예. 그래서 음. 그래서 진짜 그래요. 뭐 전두환 도대체 뭐 아직까지도 그 저 뭐 예우해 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어 어디선까지 어떻게 연결이 돼서 얼마나 아직도 그 힘이 영향을 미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미친 거지.
예, 네,
어?
네,
그 사람을 아직까지도 그렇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가게끔 만들어 준다는 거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 좀 개탄스러워요, 그런 거 보고 있으면.
네. 참 제가 지극히 개인적인 말인데요.
네.
명도 길어요.
그러게. 뭐 얼마나 좋은 걸 많이 해 먹었으면. <laughs> 참 진짜.
아니 진짜 예, 뭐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기사도 뜰만 하잖아요.
예. 뭐 아직도 홈 붙이고 다닌다니까. 예. 예예.
노태우 전 대통령은 쪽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전도 <laughs> 참 건강해.
음. 음. 예.
예.
아 뭐 뭐 사람 하나 뭐 살아라 죽어라 뭐 저희들이 얘기할 건 아니고 근데 그냥 벌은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아 예.
그렇죠. 죽었다고 죽어 죽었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고 명이 기시다고요.
예.
<laughs> 아이 만수무강 하시라고.
<laughs> 그 참 아 참 기네. 아 참나.
아, 길다. 팩트만 얘기했잖아요.
아 오래 살 나는 그분이 한 백오십 살까지 살면서 한 오십 년 징역을 살았으면 좋겠는데.
지금. <laughs>
<laughs> 앞으로 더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.
아, 그 뭐 최신 기술 같은 거 나오면 빨리빨리 해가지고 명, <laughs> 명점 늘려주시고, 예?
예. <laughs> 어 그 진짜 조 그럼 좋은 것 좀 갖다가 저기 뭐 줘서 그 좀 오래오래 좀 살게 해서.
예, 이렇게까지 살았는데 곱게 어떻게 보냅니까? 예, 예, 예. 살려놔, 살려놔, 어떻게든 살려놔.
<laughs> 아니 <laughs> 이명박 박근혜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에 결국에는 전두환으로.
어, 어, 아니 전 대통령들 얘기하다 보니까 아니 그 추징금이 이번에 좀 세죠.
<laughs> 음.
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추징금 세잖아요.
예 예예예.
예, 징역형 그 형도 길고 그게 엄청 센 판결이란 말이죠.
음.
근데 그러니까 보니까 이십구만 원 아저씨 생각나가지고 <laughs> 그 아저씨 통장 안녕하신가 해서 예, 그렇죠.
음음음. <laughs> <laughs> 음.
참 신기해요. 이라나 이 나라 진짜.
음. 그래서 뭐 마무리를 하자면 어 이거를 그렇게 사면하는 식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.
예.
왜냐?
음.
또 나와.
네.
또 나올 수 있습니다.
그럼요.
그래서 예 이 권력자에 대한 그 어떤 형집행은 좀 엄중하게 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다시는 역사가 반복되지 않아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어 잘못한 만큼의 벌을 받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사회가 만들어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네.
맞습니다.
예, 건강하게 오래오래들 사시면서 벌 잘 받으시고 예 뭐 그랬으면 하는 바람이 왜 그랬어?
예.
안 그랬으면 좋 얼마나 좋아.
뭐 그분들은 뭐 뉘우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그 왜 그러냐면 뉘우칠 일이 아니거든. 잘못한 게 없거든.
<laughs>
어, 억울하거든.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 해가면서 이제 못 맞춰서 일하셨는데 억울하거든. 그러니까 됐고 오래오래 사세요. 예.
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 바라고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부탁하고 싶은 거는 아 민주당이든 국민의당이든 아 이런 걸로 좀 정치적 소재로 좀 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좀 적당히들 해.
그래, 뭐 이해는 되지만 적당히.
멈춰.
예. 멈춰.
멈춰.
<laughs>
아 다른 걸로 일 좀 잘해 가지고 좀 인기 끌 생각들을 해. 이런 걸로 좀 그만하고 멈춰.
예. 멈추십시오.
예.
그렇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 박사님 모시고 얘기 잘 들었습니다. 네.
예 감사합니다.
네.
여기까지. 아 안녕.
안녕.